그런가 봐, 난 아닌가 봐. 정말 아무리 애써봐도 안 되나 봐. 다른 사람들은 쉬워 보여. 나만 이런 걸까 봐. 한 걸음마저 못 가는 나인데 하루만 더 널 미워하면 안 될까? 하루라도 너 기다리면 안 될까? 혼자 사랑하고 혼자 아파도 지금처럼만 그냥 바라볼 테니까. 괜찮나요? 녹음실에서만 부르다가 제 진짜 관객 앞에서 부르는 게 처음인데 아, 이 노래 진짜 슬프다 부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이 사람 진짜 불쌍하다. 너무 짠하고 막 안아주고 싶고 그런 노래입니다. 뒤에는 훨씬 멋있어요. 2절부터는. 장난 아니에요. 네. 미리 어차피 곡 공개한 김에 이 노래도 저희 뒤에 계시는 서동환 작곡가의 곡입니다. 하지만 안 되면 네 탓이야. 농담이고요. 참 너무 좋은 노래를 또 선물해줘서 행복하게 발라드를 부르는 사람으로서 참 슬프지만 기분 좋게 부른 노래입니다. 신곡이 나오면 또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랄게요. 또 모르겠어요. 그냥 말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 곡 더 같이 나오니까 그 노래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네. 방금 들려드린 곡 외에 한 곡 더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랄게요. 이제 진짜 인사를 드려야 되는 시간이 왔습니다. 이번 콘서트 준비하면서 감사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앞서 밴드와 음악 감독님 소개해드렸지만 이분들 외에도 정말 이런 한 분 한 분이 있었기 때문에 무대 위에선 저와 우리 밴드 친구들이 같이 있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무대 뒤에서 막 고군분투 막 엄청 바쁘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애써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라도 공연을 이 정도 퀄리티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께 정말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를 바랄게요. 저희 소속사 안테나 여러분들께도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요. 또 이번 공연 연출을 해주신 팀 클랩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 제작사 쇼노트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또 저에게는 정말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이신 음향팀 아트믹스께 감사드립니다. 또 그 외에 조명팀, 무대팀, 영상팀, 중계팀, 진행이랑 경호팀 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다 이렇게 애써주셔서 서로가 자기의 몫을 잘 수행해 나갈 수 있고 저도 노래에 또 집중하고 여러분과의 호흡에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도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분들 빠뜨릴 수 없죠. 저와 함께 저를 굉장히 춤을 잘 춰 보이게 해주게 만드는 분들입니다. 저 혼자였으면은 저 혼자 뭐하니? 막 이랬을 텐데 이분들이 옆에서 저를 빛나게 해주셨습니다. 우리 댄스팀, 하이퍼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 감사한 분들도 이렇게 또 소개를 드렸고 오늘 우리 어스와 함께한 오늘 이 시간을 또 영원히 또 남겨놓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다 같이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밴드랑 또 같이 한번 또 찍어보고 그리고 또 저 혼자서도 같이 여러분이랑 찍어볼게요. 자, 사진이 정말 영원히 남는 거잖아요. 사진이 정말 많이 찍어야겠더라고요. 조금이라도 더 귀여울 때. 네, 다 봤나요? 네. 찍읍시다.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으신대요. 됐나요? 네, 됐습니다. 또 저 혼자도 또 찍어야 되는 거죠? 네. 이거 잘 찍으셔야 돼요, 여러분. 알죠? 눈 감으시면 안 돼요. 자, 찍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를 진짜 진짜 드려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제가 몇 번 이야기했던 적이 있는데 정말 안 올 것 같던 시간이 이렇게 결국에 와서 지나가는 경험을 참 많이 해봤어요. 군대에서 참 많이 그걸 느꼈습니다. 저녁에 올까? 오더라고요. 팬콘서트가 올까? 오더라고요. 그리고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진리인데 그게 참 때로는 그게 야속하고 때로는 참 그게 감사하기도 하고 좋은 시간이 지나가는 건 아쉽지만 힘든 시간도 결국엔 지나간다는 거니까 그런 어떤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잊고 있던 그 진리를 항상 좀 가슴속에 새기고 있습니다. 오늘의 행복한 시간도 결국엔 지나가고 있지만 이 마음속에서 어떤 추억의 한 페이지로 영원히 남아 있을 테니까 우리가 좀 자주 떠올리면서 오늘 이 시간이 퍽 괜찮았던 시간 정도만으로라도 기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는 아주 특별하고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2년 만에 여러분들을 다시 만날 수 있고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할 수 있고 여러분들께 박수 받을 수 있고 그 모든 시간이 참 감사하다는 걸 또 실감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노래에 대해서 고민하고 음악에 대해서 고민할 때 저 혼자만의 고민으로 그치지 않고 저의 어떤 좌절과 또 희열과 또 고민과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음악을 하는 사람으로서 값지고 의미 있는 삶을 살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박수 치셔도 돼요. 네, 박수 치려고 나온 건 아니지만. 네.
그래서 그 감사한 마음 항상 좀 잘 간직하면서 제 음악에도 또 제 삶에도 잘 녹여내면서 열심히 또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또 연말에 만나고 전 앞으로 더 바쁘게 지낼 거예요. 앨범도 낼 거고, 그러니까 또 머지않은 시기에 우리 만날 수 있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정식으로 또 마지막 인사를 드릴게요. 자, 숭원대 학생회장이자 문예창작 동아리 회장, 그리고 축구 동아리 회장이자 주장이었던 정승환이었습니다. 다들 조심히 또 대구로 돌아가시고, 행복한 한 주 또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살랑 춤추는 커튼 방 안 가득한 햇살, 난 멍하니 앉아 전화만 보네. 엄지손가락 아래 참 좋았던 시간들, 함께하다 부르던 그 여름, 모든 게 꿈 같아. 널 위해 만든 이 멜로디 끝나지 않을 이야기, 노래를 따라 도착한 곳에 어제처럼 네가 있길. 너와 거리를 걷고 너와 저녁을 먹고 아무렇지 않게 약속한 날들, 바다를 보고 싶어, 바람이 되고 싶어, 제자리로 결국 돌아오는 모든 여행처럼. 다 같이.
내 귀가 꺼진 너여서 숨이 차게 달려 벅차오른 목소리로 부를게. 노래할게. 같이 불러줄 거예요? 언젠가 만날 터널 끝에서 너를 기다릴게. 좋은 바람 다시 불어오고 웃으며 이 노래를 내일을 기대하는 이유 그 모습 그대로 기억할게. 언제라도 너와 나 우리는 그 모습 그대로 기억할게. 언제라도 너와 나 우리는 내일을 기대하는 이유 그 모습 그대로. 오늘 이 무대 위에서 여러분들의 정말 밝은 눈빛들을 바라볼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함께 노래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우리 연말에 또 만날 수 있는 거죠? 네! 언제가 됐든 또 만날 수 있는 거죠? 네! 그럼 저는 그때까지 기다릴게. 어디에서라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